자, 지금 아마스 as150 커넥터가 지금 플러스 단자 쪽이 지금 많이 헐거움이 발생이 돼서 지금 기체 비행 시에 조금 위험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as150 커넥터를 조금 텐션을 더 주는 방법에 대해서 좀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이게 좀 빡빡하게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처럼 이쪽은 작업을 이미 했고요. 그래서 살짝 빡빡합니다, 이쪽은. 근데 이쪽은 뭐 그냥 훌렁훌렁 들어갔다 나왔다 이렇게 하는데 요쪽을 지금 다시 한번 텐션을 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플러스 단자를 이렇게 풀러 가지고 이렇게 노출을 시킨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가운데 이런 텐션을 잡아주는 스프링이 있습니다. 지금 제가 뺐다 껴가지고 다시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요 텐션 스프링을 빼도록 하겠습니다. 빼는 거는 니퍼나 이런 거 종류로 이렇게 해서 여기 마디 부분이 있는데요. 마디 부분을 이렇게 해서 제껴주면 이렇게 쏙 빠집니다. 그럼 여기를 좀 이렇게 좁혀서 지금 현재 텐션을 좀 더 강하게 만들어 줄 건데요. 이 스프링 강입니다. 이게 깍지처럼 되어 있는데 이 스프링 강을 조금 더 안쪽으로 비틀어서 텐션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롱 노즈 두 개를 이렇게 양쪽으로 잡아주고요. 이렇게 살짝 삐뚤어 준 다음에 이렇게 해서 찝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약 한 2mm에서 3mm 정도가 이렇게 겹칩니다. 겹친 상태로 꼽냐, 이 상태로 꼽아주면 자동적으로 이게 일자로 펴지면서 텐션을 더 강하게 눌러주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끼울 때는 이렇게 한쪽 입구 쪽을 먼저 이렇게 끼워주고서 살짝 잡아서 비틀어 벌리는 쪽으로 비틀어 주면서 아래쪽 끼워주고 그 다음에 입구 쪽을 끼워주면 되겠습니다. 지금 여기 들어가다 말았는데요. 한번 조금만 더 밀어 볼게요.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, 그렇죠. 이렇게 그리고 이쪽도 끝에만 해주면 되겠죠. 끝에만 이렇게. 자, 여러분 제자리에 들어갔습니다. 자, 그럼 텐션이 어느 정도 됐는지 한번 꼽아 보겠습니다. 자, 빡빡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. 이 정도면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